안녕하세요. 메이저의 시선으로 차트를 해석하는 주식내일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볼 때 상승만 생각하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양방향 구조로 움직입니다. 삼성전자는 주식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주식뿐 아니라 삼성전자 선물, 삼성전자 옵션, 이렇게 세 개의 시장이 존재합니다. 즉 상승, 조정, 하락 모든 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짜여져 있어요. 삼성전자 시장 구조를 보면 주식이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수 매도하는 삼성전자 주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통해서도 하락 진입을 할 수는 있습니다. 공매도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삼성전자 선물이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 선물은 한 계약이 주식의 10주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물 가격과 주식 가격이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만약 삼성전자 주식이 10만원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주식 한 주를 사면 계좌에 10만원이 나오겠죠? 선물 한 계약을 사게 되면 100만원이라고 나옵니다. 주식의 10배의 가치가 선물 한 계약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삼성전자 옵션도 있습니다. 이 옵션을 통해서 상승 또는 하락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지만 상승 또는 하락하는 조정 구간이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렇듯 삼성전자라는 회사만 놓고 보더라도 주식과 선물과 옵션 이 세 개의 시장을 통해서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조정이거나 어떤 형태의 흐름이 나오더라도 돈이 되는 구조가 생기는 거죠. 11월 25일에 거래된 삼성전자 거래량인데요. 2800만 주 정도 거래가 됐군요. 물론 이 거래량에는 공매도 거래량도 포함되어 있겠지만 단순 계산을 위해 상승을 위해 진입한 거래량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번에는 선물 거래량이에요. 파생시장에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월물이 나눠져 있는데요. 이거는 삼성전자 12월물 선물입니다. 여기는 삼성전자 1월물 선물이에요. 12월물 선물 거래량이 130만여 주 되는군요. 그리고 1월물 선물은 13만 정도 됩니다. 이 둘의 거래량의 합이 147만여 주 되는데 선물 한 주의 가치는 주식 10주의 가치와 같기 때문에 이걸 주식으로 환산한다면 약 1470만 주 되는 거죠. 주식 거래량이 2800만 주 정도 됐는데요. 선물 거래량이 1470만 주 정도 되니까 약 52% 정도의 수준인 거죠. 선물 거래량이 의미하는 건 상승과 하락, 양방향 모두를 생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수급구조가 의미하는 건 상승과 하락의 힘이 현물인 주식과 선물로 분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선물 거래량이 주식 거래량의 절반을 넘기 때문에 하락의 시각도 반드시 병행해야 시장을 읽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지수가 아니라 하더라도 개별 종목의 경우에도 상승과 하락과 조정을 노릴 수 있는 구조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상승, 조정, 하락을 모두 고려한 매수 타임을 잡는다면 투자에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투자 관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